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오늘도 역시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PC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을 의뢰하신 고객님께서는 고성능의 gaming PC를 구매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상담을 통해서 모든 하드웨어를 구성하고 이렇게 멋지게 커스텀 수냉 build까지 꾸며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의 대략적인 가격은 550만원 정도에 구성된 시스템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성능 gaming PC는 어떤 하드웨어들로 구성되었는지 하드웨어 구성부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용된 CPU는 인텔 코어 i9 1900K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마더보드는 ASUS의 ROG STRIX Z490-E 게이밍 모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GeForce RTX 2080 Ti 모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메모리는 G스킬의 트라이던트 Z 로얄 실버 제품이고요. 16기가 4개, 총 64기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저장 장치는 삼성전자의 PM981 1TB NVMe M.2 SSD 하나가 적용되었고요. 데이터 보관용으로 웨스턴 디지털의 4TB 하드디스크를 추가로 장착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시소닉의 포커스 골드 GM850 제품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시스템에 적용된 케이스는 리안리 PC511 다이나믹 블랙 제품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 역시 고성능의 CPU뿐만 아니라 그래픽 카드까지 커스텀 수냉으로 구성됐기 때문에 케이스 상단과 하단에 120mm짜리 팬 3개가 장착되는 360mm 라디에이터 2개가 적용되어서 안정적으로 냉각해 줄 수 있도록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펌프에서 나온 물이 하단 라디에이터, 그리고 그래픽 카드, 상단 라디에이터, CPU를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냉각수의 수온을 확인할 수 있는 수온계가 장착이 되었고요. 냉각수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빠짐없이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 역시 싸이오닉의 전매 특허라고 할 수 있는 3차원 동관 밴딩을 이용해서 모든 배관을 구성을 해드렸고요. 깔끔한 크롬 도금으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튜닝 포인트에서 빠질 수 없는 리안리 스트리머 플러스 케이블도 마더보드 24핀과 그래픽카드 8핀 2개까지 완벽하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시스템이나 마찬가지죠. 케이스에 장착된 9개의 냉각 팬, CPU water block, VGA water block, 펌프, 인디케이터까지 모든 LED는 ARGB LED로 구성이 되었고요. 이 리모컨 하나로 모든 LED를 손쉽게 컨트롤 하실 수 있도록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모든 LED를 끄고 켜실 수 있고요. 이 리모컨에 나와 있는 다양한 색상의 LED로 분위기에 맞춰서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멋진 고성능의 게이밍 커스텀 수냉 PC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PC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커스텀 수냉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싸이오닉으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의 영상이 더욱 기대되신다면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 그리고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